피!
빅 크로스.
크로.
야, 이게 무슨 스킨이야?
그거, 그 시청자분이 갸라도스래, 형.
이게 뭐냐? <laughs> 이거 완전 괴물이잖아.
아니야, 형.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주신 거.
자, 오늘은 저번 제가 패배 스킨으로 갸라도스 벌칙 스킨을 끼고 왔고요. 지금 뒤에 비코니가 <laughs> 지금 건축 중이죠?
네. 네.
<laughs> 저번 시간에 비코니가 찌리리공 대폭발로 맵을 이땅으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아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찌르공이 잘.
지금 급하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야, 됐어.
야, 비율 안 맞잖아! <laughs> 이거 뭐야.
형, 급조한 거 치고 잘했지.
야, 이거 상자인데, 상자? 상자 몬스터볼 버전인데?
아니야. 상자라니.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어?
그래, 그래도. 야, 그래도 이 정도 있으면 싸울 수 있겠다. 일로와.
경기장이잖아, 경기장. 됐어.
자, 여튼 오늘 비콘이랑 해볼 컨텐츠는 포켓 큐브 배틀!
큐브 배틀!
요호! 자,
자, 형의 스킨은 갸라도스야.
예, 오늘 갸라도스 스킨이고요. 포켓 큐브 배틀은 일반 포켓몬 5마리랑 여기 메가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 한 마리를 뽑아서 6대6 배틀 하는 거고요. 두 번째 경기 할 때는 일반 포켓몬만 다 바꿔서 6대6 대결하고요.
예?
그래도 승부가 안 내면 메가 포켓몬끼리 1대1 대결을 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예? 메가끼리.
그리고 지게 되면 저처럼 끔찍한 벌칙 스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벌칙 스킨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예, 빅민
그래야 더 끔찍한 걸 입히죠.
뭐요? 빅민 팬카페에 올려주시면 그 중에서 하나를 읽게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메가 포켓몬 뭘 뽑을지부터 뽑읍시다.
네. 제가 뽑겠습니다.
오케이, 뽑아라.
핫! 어?
핫!
이거군.
오, 이거구먼. 뭐냐. 아, 오케이. 메가 마기라스 대 메가 프테라.
아, 마기라스가 이기지, 당연히.
그리고 잠깐 비코니를 돕도록 하죠. 완벽하다. <laughs>
힘들어. 아, 여러분들은 못 보겠지만 힘들게 다 메꿨습니다.
야, 근데 경기장은 좀 작아지긴 했는데, 아, 그래도 됐다. 야.
이 정도면 됐지 마.
그래.
아, 형, 근데 이거는?
자, 포켓몬 뽑자. 이거? 야, 이건 어차피 안 쓸 거잖아.
에이,
이거 냅둬 그냥.
이래. 옛날에 추억 있는 곳이긴 한데.
뽑아라.
핫!
오!
어?
뭐야!
해피 나?
아, 처음부터. 안 돼. 자, 전 나무킹 나왔고요. 일단 스킬 확인해라, 스킬.
하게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은 뽑아라.
오케이. 쓱. 아!
오케이, 마그비 좋아. 그 다음은 얍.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분홍장어. 뭐 이런 것도 있어? 근데 나 자꾸 쳐다보냐 왜?
뽑아라.
아, 기운을 담아서. 핫!
어?
아!
가재장군이다. 에이.
근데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쓱. 오케이, 다탱구.
뭐야?
아, 맞다. 확인해야지. 쓱.
아니, 스킬을 확인해.
쓱. 뽑아라.
아, 오케이, 나쁘지 않은 스킬이고. 근데 가재자구, 형, 가재자구 물타입 아니야?
가재장군이면 괜찮지. 물타입이야. 그래도 진화형이니까 나쁘지 않지.
그래. 그 가재군보다, 아!
뭐야, 야, 걔 뭐야? 나 걔 디지몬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디지몬?
얘 디지몬에 나오는 애 아니냐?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긴 하다. 아!
우와!
삼삼드레, 와, 쟤 레이팅에서도 쓰이는데.
대회에서 쓰이는 실전 포켓몬이죠.
아, 이거 몸, 그거밖에 없잖아, 이거.
시군이가. 오, 뭐야! 제노세크트!
와, 야, 얘 그건데?
얘 전설이잖아!
어.
미쳤다. 나 왜 이래, 오늘?
뭐야, 오늘 이긴 건?
오늘 내 오랜만에 이기나?
제노세크트가 여러분들, 오메가루비 이런 데서 구하기 어려워서 돈으로 쓰이죠.
우와! 내 마지막 라인업 미쳤다. 야, 그리고, 자, 너 메가프테라지? 뽑아라. 오, 이로치군, 메가프테라.
드디어 화석에서 용이 됐군.
자, 저기, 메가나이트 꺼내고. 이제 나도 뽑는다. 얍! 오, 어? 응? <laughs> 잠깐만. 어?
왜?
마기라스의 상태가? <laughs>
한번 보자.
원래 이렇게 생겼냐?
형.
어?
한번, 아니야, 형, 한번 진화 풀어봐.
그치? 어.
한번 풀어봐, 한번 풀어봐.
한번 풀면.
어때? 이로치지?
이렇긴 한데,
형, 초록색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
원래 이렇게 생겼냐? 이거 좀 실망스럽다, 얘. 아니야, 강하게만 하면 됐지.
아니야, 형. 그래, 형, 엄청 셀 줄 어떻게 알아?
그리고 메가나이트를 지니게 하고 M키를 누르면 어흥! 좋았어. 오늘이야말로 오랜만에 내가 너의 연승을 끌어주마. 나와라.
형, 나와라, 해피너스.
아, 근데 얘가 좀 너무 센데, 초반에.
근데 얘 스킬이 뭐 배운 게 없네?
어?
좋은 거?
그래? <laughs> 나와라, 나무킹. 메가 드레인.
연속 뺨치기! 연속 뺨치기! 연속 뺨치기!
메가 드레인. 안돼, 리프 블레이드.
연속 뺨치기! 연속 뺨치기! 연속 뺨!
리프, 아, 블레이드.
아! 나와라, 마그비! 불대문자!
안돼, 상성이잖아. 가지만 나도 상성이다. 뭐야, 얘 뭐야?
불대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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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장어구이 했고요.
잠깐만, 장원대 물 스킬이 없어. 얘 물 포켓몬 아니었어?
나도 물 포켓몬이 물 없는 거 많아.
안돼, 역상성이다. 나와라, 다탱구. 아, 응?
하지만 첫 번째지 나는, 아!
응?
나와라, 또르박지! 에어슬래시! 오, 뭐야.
나와라.
좋아.
하지만 여기서부터다. 삼삼드레 용의 파동.
에어슬래시! 에어슬래시!
용의 파동.
에어! 야!
여기서부터다.
얘 다 살려주기밖에 없다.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용의 파동. <laughs>
뭐야, 얘. 프테라 녹았어.
오케이. 아, 이번에 근데 일반 포켓몬이 너무 사기로 나왔어. 삼삼드레 제노세크트가 뭐야. 오케이.
못 이겨. 계속.
아, 게노세크트는 써보지도 못했네.
삼삼들의 계속 뜨면.
자, 1세트는 제가 이겼고요. 이제 일반 포켓몬 바꾸고 2세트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은 얍. 아!
아.
아, 이번 판은 전판에 비해 많이 이상한데. 뭐야?
오, 샹델라.
샹델라다.
샹델라도 좋죠. 형, 잠깐, 나 버그 걸렸어, 샹델라.
헬가다. 오케이. 샹델라 그럼 바꿔. 버그 걸린 건 바꿔. 나도 봐야지.
이어킹 원래 몸통 박치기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닥트리오다. 지진 있으면 좋은데. 얍.
아, 나.
아!
오케이, 오케이.
헤루미야.
<laughs> 웃고 있는 거 봐.
슥.
오!
뭐야?
불비달마. 좋아.
불비달마. 오, 잘생긴 거 봐. 얍. 아!
아! <laughs> 개무서워.
나 이번 판 망했는데요. 안 돼.
아니야, 형. 마기라스 아직 안 썼잖아.
아, 맞다. 슥. 오케이!
난
홍수몬.
프테라 썼는데 이상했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스킬 나쁘지 않고. 아, 이번에 마기라스만 믿고 가야겠는데?
뭐야, 피그킹은.
뭐야, 이 피그킹. 뭐야? 뭐 좀 세 보이는데?
뭐야, 얘. 뭔가 띠껍게 생겼네?
예, 덤벼라.
맞아. 여기서 끝날 수도 있겠군, 잘하면.
아, 오랜만에 포켓큐브를 이기라. 간다. 나와라.
나와!
삐!
잉어킹!
노래하기! 천사의 키스! 흉내내기! 왜 아무도 공격을 안 하니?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아니야, 형, 내가 때리고 있어. 형, 자세히 봐봐.
얘들아!
자세히 봐봐. 형, 피 달았어. 몸통을 치고 맞아가지고. 얘 나한테 스킬 쓰는데?
얘들아?
형, 얘 쓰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이 게임이 안 끝난다.
오케이, 얘는 너무 평화주의자음으로 다음 애들.
나와라.
헤이가!
닥트리오.
아!
지진.
안돼! 나와라. 헤루미! 뿌리바퀴 솔라비!
찌르지.
아, 나와라.
찌르지. 얘 왜 나 공격해?
개무서워. 오케이.
뭐야!
벌레 먹음.
뭐야!
응?
불꽃 없니?
하지만 홍수몬. <laughs>
<laughs> 뭐요? 형님?
<laughs> 야, 얘 꼼짝도 안 했는데?
형, 뭐?
아니야.
뭐, 홍수몬?
아니야, 하지만 나와라. 메가마기라스 스톤 샤워.
나가라, 포천야! 깨물어 부수기!
스톤 샤워.
깨물어 부수기!
뭐야, 왜 이렇게 세 포션이야?
오, 그래요.
어?
비그킥!
Stone Shower, Stone Shower, Stone Showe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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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tone Shower nice.
안 돼!
Stone Shower, Stone Shower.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기라스 버텨라. 마기라스 너만 믿는다. 너만 믿고 간다. 오케이.
나도 무리. 야, 잠깐만. 형.
어?
아!
스톤 샤워. 오케이. 피 없는데. 뭐야? 이거 이거.
<laughs> 아, 이거 봐, 형.
<laughs>
애초에 이거 매칭이 잘못됐네. 이 녀석이 너무 강해.
엄청 강하구만.
녀석.
와, 큐브 얼마만에 우승이냐 이거?
안 돼.
자, 이제 2대 0으로 제가 이겼고요. 비콘이는 다음번에 벌칙 스킨을 입어오게 됩니다. <laughs> 다음번에 비콘이 벌칙 스킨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 입히지?
<laughs> 안 돼.
뭐 쓰레기 같은, 아니, 수레기 같았던 거 입어야지. <laughs> 끝.
끝.